기도는 가슴에 우러나는 것이 하나님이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가슴으로 가슴 걸려서 하나 어떻게 가슴 벌떡벌떡하나 제가 혼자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마음속에 우러나는 거, 예, 입으로 나발나발은 소용없다. 요 속에서 우러나는 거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속에서 우러나는 거를 그대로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 그랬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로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이 지혜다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알라고 노력하세요. 하나님 아는 것이 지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온전하게 해주셨고, 지혜를 우리가 아, 하나님 지혜 주세요. 지혜 주세요.